어, 뭐야? 야, 뭐야? 야, 이게 마크 맞아, 이게? 야, 야, 캐릭터도 약간 동화 속에 있는 것 같아. 나뭇잎 흔들리고 있어. 봐봐. 항상 이상이야. 와, 구름! 그냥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냥 shader를 처음 써봐가지고. 마인크래프트는 shader 끼고 해야겠다. 다른 게임이 돼버리네. 야, 이걸 나는 여태껏 몰랐던 거야? shader 끄인 이유가 모드 깔고 shader 끼고 이런 게 편하더라고요. 꽃도 흔들리나? 흔들린다. 오, 우리 너무 맑아. 우리 너무 맑아서 현실성 없다. 그냥 오늘은 그냥 shader 감상하면서 하는 거니까 그냥 힐링. 근데 힐링인데 난이도를 어려움으로 해버렸어. 어? 뭐야? 뭐지? 내려가 볼게요. 와! 와, 뭐야 여기? 겁나 따뜻해 불빛이. 야, 맞아. 크리스마스 이런 거 했어야 됐다. 크리스마스 shader 끼고 야생을 했어야 돼. 보자. 어려움이기 때문에 좀 주의를 해서. 야, 아! 안녕? 와, 뭐야? 아, 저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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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 아! 와, 바다 진짜 예쁘다. 와. 여러분, 오늘은 shader. 네, 저는 야생할 때 침대를 안 만들어요. 왜냐? 무섭지 않기 때문에. 침대 만드는 사람들 그거 다 쫄아서 그런 거잖아. 쫄아서 죽을까봐. 하지만 저는 절대 죽지 않는다. 야! 완전 이뻐. 달빛을 찍으려 했는데 달빛이 가려져 있네. <laughs> 달빛 어딨어? 여기 있다. 오, 좋아, 좋아. 아. 와! 와, 땀마. 진짜 놀랐어. 아, 진짜 놀랐어. 저 일로와. 하! 야, 한 대도 안 맞았죠? 이거 못 올라오지? 올라오는 거 아니지? 아, 언제 끝나? 아, 아까 쓰면 안 될걸. 해가 진다. 와, 씨. 야, 이걸 새해 했어야 되는데. <laughs> 새해 나 뭐 했지? 새해 보자. 공포게임 올렸나? <laughs> 아, 여러분, 블랙헤드 제거 영상이에요. <laughs> 야, 많, 많으시네. 이거 안쪽까지 싹. 와. 제가 다 제거해드릴게요. 한 텍스처 바뀌고 나서부터 좀 징그러워 생긴 게. 이게 뭐야, 이게 좀 징그럽잖아. 진짜 블랙헤드 같잖아. 아, 이게 아니구나. <laughs> 아, 이게 아니, 아. 난 다이아몬드를 찾아서, 다이아몬드를 캐려면 철이 필요해. 강철 같은 멘탈. 나는 강철이고 니들은 순철이야. 으아! 아!
아! <laughs> 와, 진짜 마크 개재밌다, 진짜.